왜 불쌍한 순례자를 괴롭히느냐? 나는 살아있다. 어, 이게 마지막 날이겠지만 그녀는 제이탈을 보자마자 갑자기 목소리가 줄어든다. 우르가소아님께 제 간청을 들으셨나? 나는 너무 오래 기다렸다. 음. 나를 제이탈이라고 부르면 돼. 정확히 맞췄군. 우리 같은, 우리는 같은 신을 섬기지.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파라즈마의 추종자가 너를 쫓고 있다. 너를 도울 수 있지만 우선 네가 누군지 쓸만한 녀석인지 알아야겠다. 음. 파라즈마의 추종자는 거의 사십 년 동안 나를 쫓아왔다. 내 이름은 타네카. 무엇을 알고 싶나? 음... 여신이 선택한 자를 알아보지 못하다니. 여신이 선택한 인물이야? 나름 네임드인가 보네, 제이탈. 내가 어리석었군. 우르가소아님이 힘이 네 안에 검은 하늘에 떠오른 보름달처럼 빛나는구나. 그분은 다른 자와 자기 능력을 나눌 수 있지. 오래전 나는 우르가소아의 강력한 여사제이자 비밀집회의 지도자였다. 나는 우르가소아의 의식에 비밀을 가지고 있어서 죽음과 노화를 막을 수 있었다. 혈육의 피를 요구로 하지만 그게 대수인가? 헐. 혈육의 피가 있으면은 불로불사인 거야? 늙지도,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아? 나는 귀여운 두 딸이 있었고 나의 젊음과 아름다움을 위해 키웠다. 헐. 하지만 나는 내 능력을 과신했다. 나는 나를 파괴하고 내 젊음의 희망까지 앗아간 적을 만났다? 무슨 말이야? 적을 만났다고? 적? Enemy? 늙은이가 죽는데 누가 슬퍼하겠나? 나는 의식의 비밀을 알고 있고 너에게 알려줄 수 있다. 제이탈, 너에게 막대한 힘을 줄 것이다. 네가 바란다면 되살아날 수도 있다. 헐! 내가 바라는 것은 내 수명을 연장하는 것뿐이다. 나를 언데드로 살려다오. 영생이 코앞에 있는데 죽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얘가 능력을 너무 과신해가지고 그 얘를 쫓고 있다는 그 애들 있잖아. 걔네들한테 뭐 잘못 걸려가지고 이제 지금 죽어가는 위기인 건가? 뭐 그런 건가? 불로불사를 위해서 자기 자식들을 키워놨는데 그 자식들을 걔네가 빼돌렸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 회복할 수단이 없는 거잖아, 수명을. 음. 대신 제이탈에게 부탁을 해서 언데드로 되살려달라고? 죽으면. 음. 잠깐, 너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줘. 음, 내 의식은 희생자에게 적절한 준비를 요구한다. 얼마 전 내 딸을 집회의 지하 예배당에 데려갔고 마법으로 재워 수개월 동안 잠이 들어 있다. 하지만 그 소녀들 중 한 명의 아버지가 나에 대한 열정과 우리가 믿고 살아온 모든 것보다 이 아이의 목숨을 더 중요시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다. 아버지의 부성애가 살렸구나. 그 멍청이는 도움을 구하러 갔지. 어디로 갔냐고? 파라즈마! 무덤의 여인은 우리나라에서 별로 존경받지 못한다. 그 사원의 두 늙은 여사제만 살아, 살았었다.
그 사원에는 무덤의 여인이 파라즈마인 건가? 아, 파라즈마는 무덤의 여인. 음. 그들이 우르스와의 비밀 집회가 도시에서 열린다는 것을 알자 신문관에게 도움을 청했다. 그가 똑똑히 기억난다. 어리고 늠름했다. 하프엘프 중에서도 드문 외모를 가지고 있었다. 두꺼운 갈색 머리칼과 여신을 위해 목숨도 바치겠다는 그 눈빛 잊지 못함. 그는 예배당에 침입. 우리는 우르가스와의 추종자와 싸웠다. 우리 둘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그날 저녁에 죽었지만 우리 둘을 제외하고 그 어린 신문관조차 나를 이기진 못했다. 그 순간 그의 얼굴에는 처음으로 자신감을 잃은 표정이 나타났다. 그 순간 그는 잠들어 있는 내 딸에게 달려들어 죽였다. 그리고 말했다. 출구는 없다. 아, 딸을 죽여버렸구나. 그의 조롱이 저주였을까? 음, 나는 모르겠지만, 음, 잠깐만요. 지금 말하는데 뭔가 아래쪽 치아 어딘가 약간 잇몸에 뭐가 가시 같은 게, 음, 뭐지 이게? 혓바닥엔 지금 걸리는데, 음, 괜찮아졌나? 아무튼, 음. 보자. 나는 모르겠지만 그들은 진리의 열매를 맺었다. 나갈 곳이 없다. 비밀이 드러났어. 나는 파라즈마의 신도들에게 도망쳐 숨어야 했다. 음, 딸도 없이 나는 내 삶을 살 수가 없었다. 해가 지날수록 나는 아이를 갖는 것도 힘들어졌다. 음, 그치. 그러네. 다음 스피어를 키우기에는 시간이 너무 나- 오래 걸리지. 그리고 나는 절망적인 시도를 해야 했지. 나의 아름다움과 힘은 모두 사라지고 나는 노파에 지나지 않았다. 제이탈의 선물은 죽음으로부터 도망치는 유일한 선물. 언데드화 되는 거. 음. 그러니까 원래는 인간인 상태에서 무슨 얘가 개발한 의식을 치르면은 자기 혈육에, 혈육을 제물로 써가지고 자기가 뭐 젊음과 영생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 그 아버지 되는, 그 자식의 아, 아버지가 되는 인물이 그 집회를 방해한 거죠. 그래서 이제 얘는 다시 불로불사로 이제 할 수 있는 그 열매라고 해야 되나 일종의? 그걸 이제 잃어버린 거잖아. 다시 열매를 키우려면은 애, 애부터 낳아야 되는데 나이가 이미 너무 들어서 애도 낳기 힘들고 애를 낳아서 키우기도 또 그러니까 남은 건 이제 살아남으려면 언데드화밖에 없다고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제이탈에게 부탁을 하는 거고. 음.
포인트는 이거죠. 제이탈이 언데드로 만들어주면 보답으로 그 의식의 비밀을 알려주겠다. 나를 죽일 필요는 없다. 음. 예전 힘의 한심한 잔재만이 겨우 몸을 지탱해주고 있다. 삶의 의지를 놓으면 나는 곧 죽는다. 어, 사실상 이미 수명이 다한 상태인데 억지로 붙잡고 있는 거였구나. 대가로 값진 비밀을 알려주겠다. 그것으로 새로운 힘을 얻을 수도 있고 심지어 새로운 생명을 부여할 수도 있지. 죽은 자의 계에서 뭐하고 있지? 음. 고대의 강력한 undead creature의 각성을 여기서 감지했다. 어쩌면 희망이었을지도 모른다. 강력한 힘을 얻어 언데드가 되어 죽음에서 벗어날지도 모른다는 희망. 음. 여기에 뒤에 뭐가 있긴 한가 본데. 듣고 있다. 음, 이 제안을 받아들일 수 있다. 내가 의식의 비밀을 얻고 나서 약속을 어기면 된다. 무슨 말이야? 내가 의식의 비밀을 얻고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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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잔인한 것은 문제가 아니야. 이 의식은 끔찍해. 이 비밀은 타네카와 함께 묻혀야 해. 지식은 지식이다. 동의하고 그 비밀을 얻어. 그것을 사용해야 하는지 여부는 나중이다. 오케이. 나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정말 알고 싶었어. 끝이 아니라 끝없는 세월이 남아있다는 걸. 내게 기회를 주게 자매요. 음, 그리고 죽었네요. 이 시체를 까마귀에게 넘기는 일만 남았다. 이 한심하고 나약한 추악한 생물은 우르가스와의 선물을 받을 가치가 없다. 거짓말과 자부심, 이것이 너였고 앞으로도 너일 거야, 제이탈. 더 깊게 생각하지 마. 우리는 약속했습니다. 이 여자가 저지른 악행과는 별개로 약속은 지켜야 된다. 이 여자는 괴물이나 다름없고 언데드보다 더 나빠. 잔인해 보이겠지만 그녀를 되살리면 안 돼. 음. 개인적으로는 요거. 음. 우리의 의견이 같아서 다행이야, 이지. 음. 나는 이 의식을 연구하고 잡종을 얻어서 사냥하고 싶다. 음. 누구냐, 얘네. 얘 쫓고 있던 걔네들인가? 파르마즈인가 뭐 그거? 가짜 상인 에네오는 가벼운 걸음으로 당신에게 접근합니다. 그의 차분한 친절함은 가면을 걷어낸 듯 사라졌네요. 에네오? 그의 옷은 파라즈마의 상징으로 장식되어 있었다. 에네오가 누구였지? 에네오? 알고 있는 그 뉘앙스인데 지금. 음. 네가 모두 알고 있어서 더 할 말이 없어. 나는 파라즈마의 추종자로 무덤의 여인의 영광을 위해 거의 사십 년 동안 언데드들과 우르스와, 우르가스와의 사교들과 사냥을 했다. 타네카의 집회를 파괴했다. 제이타를 황무지까지 추적해 그녀를 죽였지만 그 몹쓸 신이 그녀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었지. 음, 나는 가시강 주변 캠프의 어린 엘프들을 이용했다. 참으로 솔직하구나.
음, 이 어린 것들이 나와 여남작을 어찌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잡종? 음. 어린 엘프가 너나 나의 보호자를 죽일 거라고 바라진 않는다. 오히려 네가 그 애송이들을 죽이기를 바랬었지. 음, 네가 저지른 쿄닌의 가족들에게 알릴 수 있으니까. 조만간 너에게 보복이 따를 거다. 파라즈마의 추종자는 실패했겠지만 세계의 엘프 클랜의 복수를 할 테니 빠져나갈 구멍은 없다. 제이탈. 골라리온 엘프족의 국가. 아, 옛날에 제이탈이 살던 곳이었나 보네요. 그래서 엘프들을 죽게 두었어? 그들은 언데드가 아니었어. 도대체 그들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제이탈이 쿄니에서 추방된 직후 계속 추적했나? 다 좋아하죠, 여기라서. 그 여자들은 그 역겨운 의식에 필수여서 죽여야만 놈들을 막을 수 있었다. 내가 섬기는 신을 잊지 마. 제물로 인생을 끝마치는 것보다 파라즈마의 심판대로 가는 편이 훨씬 나았을걸? 지난 지 생각이네요, 이거는. <laughs> 그쪽 의견은 들어보진 않고 그냥, 어, 이 녀석도 결국 종교쟁이였네. 도대체 그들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들은 나의 사명을 완수하는 데 필요한 도구였다. 어렸을 때 나는 괴물에 맞서는 최고의 전략은 용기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타네카와 맞서면서 더 많은 것을 배웠다. 너보다 혐오스럽고 추적하기 쉬운 사냥감은 없었다. 못하는 게 바보였어. 음, 네 손에 묻은 피를 정당화할 수 없다. 법은 엄하지만 무고한 사람들을 처벌하지는 말아야지. 심판 직후의 일이었다. 나는 쿄닐에서 태어났고 그곳을 자주 방문했다. 고위계층의 여성이 어둠의 신에게 의식을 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었고 소식은 그린골드의 고향 사람들에게도 알려졌고 나도 알게 되었다. 그린골드? 항구도시 그린골드. 쿄닐에서 두 번째로 큰 정착지. 엘프 마을인가 보네요. 아, 엘프 왕국에서 비엘프에게 허락된 유일한 공식 창고. 음. 얘는 엘프가 아닌, 아닌, 아닌 것처럼 생겼나? 음. 그 엘프들은 그녀를 추방하기로 했다. 종신형이 아니라 나는 고향에 머무를 수가 없었어. 너와 이야기하고 싶었다, 이지. 제이타를 사냥하는 것은 내 인생의 가장 위대한 임무. 그녀는 우르가스와 교단의 끔찍한 본질, 세계의 질서 왜곡, 그리고 비열한 신의 사악한 의도의 승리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본보기다. 오늘 내가 죽는데도 이 이야기에 의도했던 대로 끝날 것이다. 하지만 넌 여전히 입장을 바꿀 수 있으니 생각해봐라. 음. 그 소리는 이 파라, 파라즈마 사제들한테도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다. 내가 미쳤다고 내가 해야 하는 짓들은 제정신이 아니라고 말이야. 하지만 그게 신문관의 운명이야. 고독하지. 허, 지가 미친 걸 지도 아는 거야? 제이타는 오랫동안 죽었어. 심장도 차갑고 영혼도 메말랐지. 파라즈마의 신문자가 심판하도록 두자. 세상은 평온해질 거야. 얘 뭐하는 놈이야?
<laughs> 버리자는 거잖아. 언데드 살인자를 동료로 들이는 것은 실수였다. 제이탈을 멈추지 않을 거야. 너를 돕겠어, 에네오. 제이탈 편에 섭니다. 너는 위험한 광신. 너 때문에 무고한 사람들이 죽었다. 널 멈추지 않으면 유혈 사태는 더욱 일어나겠지. 제이탈은 나를 잘 섬겼다. 그녀를 죽게 할 수는 없음. 음. 내가 없어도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될 거야.
Cannot stand against me.
위험한데 이거. 위치가 너무 애매한데? 한 대만 맞아도 잡겠다 저거.
The shadows.
음, 에네오를 죽였음.
It's time to act.
특이한 반지가 나왔네요. 대낮. 오, 아르막 무덤 떴다! 저기 있었구나. 좋아, 좋아. 두 번 태어난 건주. 아르막. 음.
Oh, sorry, was lost in thought.
뭐야, 이게. 어. 반갑네, 여행자여. 와서 앉게. 호랑이 군주와 레스토프의 전투에 대해 들어봤나? 이건 전투도 아니었어. 이 군대는 그저 서로 노려다보고 야만인들이 누메리아로 돌아갔지. 아, 어, 이게 저번에 있었던 전쟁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음. 이거죠? 이, 이게 팩트인데. 야만인 족장이 싸움 도중 부하를 버리고 달아났다던데, 그래서 그들은 족장을 버리고 누메리아로 돌아갔어. 음. 정말이야? 그렇다면 우리 왜 여기 있었지? 조용히 해. 누메리아는 멀고 그는 아직 가까이에 있어. <laughs> 에, 누구랑 더 군생활 오래 할 거야 그런 느낌인 거지 이게. <laughs> 음? 위대한 족장 아르막의 무덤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우리 족장이 우리를 여기로 이끌었지. 그는 몇몇을 데리고 무덤 안으로 들어갔고 나머지는 여기에서 기다리라고 했어. 누구도 이곳을 떠나지 않고 몇 주 동안 기다렸다. 너희 족장이 죽는 것이 가능한가? 아마도. 하지만 그가 아니라면? 자매는 항상 그가 무덤을 빠져나왔다고 했고 그는 골라리온에서 가장 강한 전사라고. 그들이 거짓말을 한다면. 하지만 진실이라면 어떡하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의 명령을 어기고 싶진 않아. 입구에 자매가 서있다. 그녀는 강력한 마녀고 미쳐있지. 그녀가 너를 들여보내지 않을 거야. 아래에는 수많은 덫이 있어. 덫을 지나왔다고 해도 너는 아르막을 상대해야 할 거야. 하지만 시도는 해보라고. 교선 뭐야? 그 자매들에게 질리지도 않아? 예전에 끝내버렸어야 했는데. 오, 성공. 와, 돈, 와, 경험치 봐. 미쳤다, 이거.
완전히 겁에 질렸군. 네가 맞아. 오래전 마녀와 미친 족장을 없애야 했어. 이발 모두들 자매를 잡아라. 아르막을 잡으러 간다? 뭐야? 뭐야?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이게, 무, 이게 무슨 경우지? 주인공은 설득 거의 몰빵이긴 한데 몰빵해도 지금 스토리상으로는 완벽하게 완료가 안 돼서. 이거 뭐예요 지금? 전투가 있는 거야? 뭐지 이거 얘네? 뭐가 있나 보구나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 것 같아. <laughs> 어. 빗나감 빗나감 미쳤다 얘. 잡았다. <laughs> 좋아 좋아. <laughs> 그래서 그렇게 된 것이었군요. 마녀가 사라졌어. 이제는 돌아갈 길이 없어. 아르막은 시간 낭비하지 않고 우리의 머리를 날려버릴 거야. 심연으로 가라지. 음. 그는 족장이 아니라 배신자야. 우리를 도살을 기다리고 있는 양처럼 적절한 정찰도 하지 못하게 해서 레스토프를 점령하지 못하게 했고 자신의 부하들을 큰 위험이 도사리는 전투가 기다리는데 버리고 갔어. 우리 족장은 쓰레기야. 이제 끝이야. 우리는 누메리아로 돌아간다. 우리는 장로들에게 모든 것을 말하고 새로운 족장을 뽑게 하겠어. 이미 뽑혔죠, 근데. 아, 그, 아, 아니구나. 아니야. 그 족장이 아니구나. <laughs> 릴락은 그쪽이었지. 여섯 곤부죠. 행운을 빈다. 아, 맵 크다.
Here. This requires your attention.
댕댕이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 <laughs> 그냥 무시하자니
I've been taught if someone annoys you, you either pray or
I'm there.
버프빨이 좀 너무 크다 보니까.
polish your armor. Ah, it is why my armor
Can you make an epic pose?
뭐냐 이건?
I need
gleams as it does.
망령.
inspiration.
망령은 성향이 딱히 없나 보네요. 아, 질서. 아, 하프엘프. 언데드가 나온다고? 언데드 나오면 언데드 무기 있긴 한데 나. 그 뺐나 그거? 안 가져왔나? 에이, 됐어. 할인 버프 중에 언데드 있었나? 아, 있긴 하다. 응. 신속 걸고.
꼴랑 요거밖에 없는데 마법 쓰기엔 좀 아깝나? 얼마 달지도 않네 요거. 에쿤이 막타 쳐주려나?
I grant your death. No strike wasted.
잘 바뀌는데 딜이 이제 좀 조금 아쉽네요. 이제 뭔가 슬슬
Let us strike as one!
딜이 조금 아쉬워지고 있어.
Tear them apart!
애초에 얘네가 튼튼한 건가?
In due time. Don't hesitate.
야, 에쿤다여도 무슨 buff가 세 줄이야 지금. 어, 뭐야 이거? 손재주. 오케이. 문의 자물쇠를 따르고 시도함. 옳은 길을 찾으려고 미궁을 탐험했다. 지능. 지능, 지능 높은 애가 저밖에 없어? 지각 삼십오. 바바리안 무덤 퍼즐이야. 보자, 우선. 음, 음, 음. 미궁의 입구에 얼음으로 만들어진 호랑이 조각상, 오른쪽에 있는 거. 거대한 받침대에 놓여져 있음. 방의 구석에 잠겨져 있다. 출구는? 출구에 적힌 비문은 힘의 시험이라고 쓰여 있음. 우선 손재주 따자. 무난하게. 슬쩍 보기만 해도 자물쇠는 절대 딸 수 없을 것 같았다. 문이 두꺼운 얼음으로 덮여 있어서 우리는 기계장치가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다. 안 된다는 거잖아. 운동 이십오. 성공하죠 우선. 조각상은 전혀 무겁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쉽게 미끄러졌지만 문제는 어느 방향으로 밀어야 할지 모른다는 것. 지능이 얘밖에 없어? 왜 지능이 얘밖에 없지? 능지 높은 애가 없나? 그 다음이 하림인데. 음. 불러올게 잠깐만. 안 했는데. 가자! 일 등 거야. 일. 아, 한 번 더. 오, 성공! 오, 성공! 냉기가 우리를 얼리기 전에 우리는 얼음벽을 부수었고 우리는 얼음 조각상의 중앙으로 밀고 갔다. 마침내 마지막 벽이 무너졌고 우리는 얼음 호랑이 눌림판 위에 두었다. 호랑이를 눌림판 위에. 눌림판은 조각상의 무게로 떨렸고 불기둥 위에 솟아나와 천장까지 솟았다. 얼음 호랑이는 미궁과 함께 순식간에 녹아내렸다. 오.
In due time.
아무튼 성공, 성공.
My search was not in vain.
그렇지, 할아버지 잘하신다.
Here. I'm there.
일곱 시? 열린 건 저쪽인데?
This requires your attention.
일곱 시면 여기 얘기하는 거죠?
Give the order.
Oh, I don't like surprises.
와우, 야야야.
I wrote it like I saw it.
대놓고 함정이네 이거.
And so they walked on. Anything else?
이거 켜두고 다녀야 되나?
I am your shield.
얼마나 높아야 되는 거야 지각이? 이거 아마 띵 해가지고 여는 뭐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닐까 이거? 그치?
I am your shield. I'm off.
야, 이거 골 때리네. 그 함정은 탐지를 했는데 저걸 계속 탐지를 못했다는 거야? 다른 길이 있나? 이게 아래층에서 다르게 올라와서 이렇게 갈 수도? 음, 아마도.
Here.
저게 나중에 와도 저걸 볼 수 있다고는 하는데, 뭐 레벨업 하든 뭐라든 하면은, 음, 그게 맵을 왔다 갔다 하면 초기화가 되나? 판정 그 기준이?
I'm there.
우선 요까지 합시다. 요까지 하고 내일 이어서 가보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뭐 별거 못했네. 짜잘한 게 많아가지고.